안녕하세요. 불타는 꼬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거예요. 십팔 점 오 인치 가방 바탑. 제가 이전에는 십사 인치, 십칠 인치 가방 바탑을 설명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십팔 점 오 인치 조금 더 커진 가방 바탑 게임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기존 십칠 인치 가방 바탑 게임기를 사용할 때도 만족도가 충분히 높았었는데요. 이번에 이렇게 일 점 오 인치가 커져서 게임 플레이 하기에 조금 더 편해졌고요. 그러니까 두 명이 붙어서 이 인 플레이를 할 때 십칠 인치보다는 조금 더 수월해졌지만 여전히 어깨빵은 있습니다. 이십사 인치 이상의 가방 바탑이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런 가방 바탑들은 조금 더 또 무거워지거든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십칠 인치 가방 바탑 게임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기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오, 일단 무거워요. 우와, 철제 캐비닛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공공칠 가방 형태로 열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빨간색 봉인 플라스틱이 있는데요. 이걸 뺀 다음에 이렇게 해서 비밀번호를 바꿀 수가 있죠. 열 때는 이쪽으로, 양쪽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열면 되죠. 자, 열고 들어 올리면 디스플레이가 올라오게 되죠. 이렇게 아크릴 케이스에 춘리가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선택지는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춘리 디자인도 있고 켄도 있었어요. 스트리트 파이터 디자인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디스플레이 자체는 십팔 점 오 인치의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어서 지금까지 제가 사용해본 가방 바탑 중에서는 가장 큰 사이즈, 시원시원한 사이즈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일 피와 이 피 사이의 공간이 좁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불편함은 있어요. 다시 이렇게 가방을 덮어서 가방 뒷면부터 볼게요. 이렇게 보면 경첩이 먼저 두 개가 이렇게 탄탄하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기판이 들어가 있는데 기판은 판도라 사가 플러스 디엑스 투 기판이 들어 있습니다. 지난번과 기판은 같죠? 조금 아쉬움은 있어요. 월광보합 사십 에스나 오십오 에스가 들어가서 끝판왕 적용이 되면 좋겠는데 일단 이 판도라 사가 디엑스 투, 어, 기기에 들어있는 기판에 들어있는 게임은 일단 이만 육천팔백 가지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중복 게임이 포함되어 있고요. 게임 리스트는 더보기 설명란에 표기를 해두겠습니다. 들어가서 원하는 게임이 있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원 공급 단자 있고요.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연결하는 단자, 그리고 브이지에이 케이블 연결 단자, 설정 버튼, 볼륨, 어, 다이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티에프 카드 슬롯에 게임이 들어가 있죠. 여기에 유에스비 포트가 두 개가 더 있는데 일단 여기다 연결을 하게 되면 사 인 플레이까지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이 인 플레이를 해도 어깨빵이 좀 되긴 하잖아요. 사 인 플레이 꾸역꾸역 끼워서 하면 되는데 사실 또 그때가 어렸을 때 우리 게임하던 그 맛이 나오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기기의 오른쪽에, 그러니까 요쪽 부분에 이렇게 보면 스위치가 두 개가 있거든요. 엘이디 스위치가 있고 전원 스위치가 있습니다. 엘이디를 껐다 켰다 따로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 여기 엘이디 켜고 끄고 전원 켜고 끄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한 단점은 일단 무게예요. 이게 제가 쟀을 때 육 점 오 킬로그램, 제원상으로는 칠 킬로그램이라고 하는데, 어, 탄탄한 철제 케이스로 돼 있고 손잡이도 철제 손잡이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무거워요. 어우, 이거, 이거 들고 다니기는 무거워요. 그래서 제가 맨날 얘기 드리는 게 차에 실어서 가지고 가서 캠핑장에서 딱 설치하고 그렇게 노는 게 재밌는 거죠. 또 제가 생각하는 단점 중에 하나는 요런 형태로도 세워놓는 경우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요 부분에는 경첩만 딱 되어져 있고 고무가 없어요. 한 요런 자리쯤에 고무가 하나쯤 되어져 있어서 이렇게 세웠을 때도 딱 안정적으로 세워질 수 있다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일단 이제 열어서 전원을 한번 넣어 볼게요. 여는 건 아까처럼 이렇게 당겨서 열면 됩니다. 엘이디가 이렇게 그라데이션 형태로 바뀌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따로 이렇게 사탕볼 레버가 두 개가 들어 있거든요. 요거를 평상시에는 여기다가 보관을 한대요. 여기 이렇게 해서, 요건 좀 아닌 것 같죠? 자, 이렇게 하고 두 개를 보관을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관을 해서, 어, 가방 바탑 형태로 가지고 다니다가, 어, 요걸 빼서 게임을 플레이할 때 사탕볼 레버를 기기와 결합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레버가 결합이 다 된 다음에 조금 더 탄탄하게 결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육각 렌치를 하나 같이 주는데요. 여기 레버를 잡고 들어 올려서 여기를 잡고 조이면 꽉 조여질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판도라사가 플러스 디엑스 투 기판이 내장되어 있는 가방 바탑 게임기 십팔 점 오 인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캠핑 또는 야외에서 가족 친구들과 함께 레트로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 가방 바탑 중에서 무게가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큰 화면을 선호하시는 분들, 다양한 고전 게임들을 한꺼번에 즐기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게임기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진짜 무겁다는 단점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 상단에 배터리 인디케이터가 들어있거든요. 조금 배터리에 대한 표현은 부정확한 것 같아요. 분명 완충을 했는데 금방 떨어진다거나 다시 조금 차오르는 그런 부분들은 있더라고요. 그래도 게임 플레이를 몇 시간 정도 하는 데는 충분한 무리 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방바탑 십팔 점 오 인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